G90 무옵션의 차량, 이륜구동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초중반 정도면은 구입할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로 찾아주는 아빠 차파파입니다. 네, 오늘 현대글로비스 시화 경매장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G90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에 따라서 1,000만원 이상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옵션 있는 차량들은 그 전에도 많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요. 나는 G90 대형 차량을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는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 바로 제네시스 G90 무옵션 차량, 아무 옵션 들어가 있지 않은 이륜구동의 차량 한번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해당 차량은 어느 정도에 제가 낙찰받을 수 있을지 해당 차량 점검 후 낙찰가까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해당 차량 앞에 도착했습니다. 네, 해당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륜구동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최초 등록일은 18년에 최초 등록돼서 제조사 보증기간은 끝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 깡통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가성비 차량으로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해당 차량 점검해보고 과연 현재 시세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앞 라이트 양쪽 다 전부 다 나오고 있고요. 앞 그릴 상태, 앞 범퍼 상태 깨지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네, 도장할 곳 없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 50% 정도 tread 남아있습니다. 네, 휠 기스 보이지 않고요. 스텝, 문짝 역시 사이드 시그널 살짝 상처 있는데 이거는 도장할 필요 없이 붓터치로 마감하면 되겠습니다. 문 쪽 살짝 스크래치 보이는데 손톱으로 긁었을 때 걸리지 않는 거 보면 광택으로 다 날아가는 것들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뒷 타이어 트레드 약 20% 정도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지 않네요. 좀 더 타시다가 교체하는 거 권해드립니다. 네, 뒤에 범퍼 쪽에 스크래치 보이네요. 이런 부분은 지금 도장이나 붓터치로 해야 되는 상품 과정 들어가야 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테일 램프 역시 깨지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얼마 남지 않았네요. 문자 작은 스크래치 보이는데 이런 것들 다 광택으로 날아가는 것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경매장은 타던 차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상품 과정 거치면 깨끗한 차량 나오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트레드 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타이어 앞 타이어는 교체해줘야 되겠습니다. 살짝 앞부분 단차 보이고요. 충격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앞 우측 하단 작은 스크래치 보이는데 붓터치로 지금 마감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는 잘 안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앞유리 봤을 때 네, 앞유리 돌빵 깨진 흔적 보입니다. 저건 복원으로 처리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유리 교체해야 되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지는 못합니다. 네, 기본 럭셔리 등급이지만 제네시스 G90 차량 반자율 주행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측후방 경고장치, 라이트 방지. 네, 들어왔을 때 담배 냄새가 좀 나네요. 좌측에 봤을 때 천장에 흡연 자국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선바이저에도 흡연 자국 보이고요. 앞쪽 앞유리 깨짐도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가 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라 추천드릴 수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더 이상 점검 보지 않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 차량 방금 점검 마쳐봤는데요. 해당 차량은 제가 중간에 실차 점검 포기하고 추천드릴 수 없는 차량으로 결정했습니다. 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쪽 실내에 흡연 자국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흡연 냄새 보이는 차량이라 흡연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영상에서 담지 못했지만은 뒤 트렁크 단순 교환에 백패널 판금 이력이 있어서 뒤쪽에 경미한 사고 있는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유리 쪽에 깨진 부위 돌빵 흔적이 있어서 타이어도 교체해야 되고 현재 차량 상태로는 이 가격에 사시는 거는 메리트가 전혀 없다고 판단해서 이 차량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품화 과정 거치면은 복원하고 외판 깔끔하게 수리해서 타이어 교체하고 판매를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차량들을 소개시켜주면은 꼭 나중에 탈이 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관리 상태가 좋지 않은 차량들은 다 패스하고 좋은 차량들만 찾아드릴 거고요. 그래도 이렇게 실차 점검 맞춰봤으니까 해당 차량 얼마에 낙찰받을 수 있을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해당 차량 시작가는 3,280만원입니다. 저는 이 차량 아무도 입찰 보지 않아서 유찰 차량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제 예상이 맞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저랑 같이 제네시스 G90 차량 지금 낙찰가 확인해 보셨는데요. 3,280만원 시작해서 3,300만원, 딱 20만원 올라간 가격에 다른 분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저는 해당 차량 추천드리지 않았지만은 저렴하게 낙찰 받아서 상품화 과정 거쳐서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깨끗하게 수리해서 본인이 타고자 하시는 분들이 낙찰 받은 것 같습니다. 경매는 얼마에 낙찰받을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입찰 보지 않는다고 하면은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는 시스템이니까요. 합리적인 가격에 경매로 차량 구입할 수가 있는 거겠죠. 혹시라도 경매 구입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면은 우측 이 번호가 차파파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자, 경매 입찰 방법부터 수수료 안내, 그리고 매일마다 출품되는 리스트 확인하실 수 있게 밴드 주소 남겨드릴 거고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겠지만 저는 좋지 않은 차량들은 추천드리지 않을 겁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니까요. 좋은 차만 찾아서 추천드릴 거고요. 괜히 좋지 않은 차량 추천드렸다가 신뢰를 잃어버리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네, 오늘 이렇게 G90 무옵션의 차량, 이륜구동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3천 초중반 정도면은 구입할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